이런 애가 있냐?
그 매점 꺼먹어라. 팔매님한테 가서. 어 뭐야,
씨발 뼈밖에 안 남았네.
어?
에이알 밀타.
총소리.
팔각조 경비실 팔각 이 층인 것 같은데?
하긴.
안 돼?
개베린이다 딱 봐도.
야, 보트 오는데 나한테?
뭐야, 밀타 버터 올렸는데?
아 보트 사운드. 어 올려 사운드 하기.
한 마리 한 마리.
여기로 올렸어.
어, 또 올리고 있는데? 점프했다?
어, 하긴. 여기 일 번.
그리고 팔각
그리고 팔각.
버튼은 잡았다.
하긴.
에이알 쏘던 거 팔각에서.
아, 렌더링으로 안 보이는데 저게 왜 보이냐?
버기 사운드.
버기 왼쪽 한 마리.
거기.
큰길 쪽.
팔각 이 층에 아직 있다.
지나간다. 베란다. 박았다.
한 대 더, 한 대 더, 두 대 더.
웨이지까지.
와, 오토바이까지 두 대.
야, 이거 놓치면 안 돼. 우리 다리 끄인다, 이거. 갔다 가면.
야, 이거 오토바이 싸워 그냥? 오토바이 두 마리.
보트는 많다.
다 기절. 오토바이 다 기절. 야, 그리고 레토나랑 옆에 옆집에 버기 박았다.
어.
야, 유에이지 주유소 섰다.
어.
옆집 뛰어온다. 옆집 뛰어온다.
야, 야, 상우 이거 확킬 되나?
밥. 옆집 필. 똥, 똥간. 아, 어, 된다. 똥, 똥담 필. 옆집 베란다.
확킬 쳐놔줘. 시야 못하게.
어.
그리고 이쪽 좀 봐줘.
어. 야, 주유소는 못 봐줘.
야, 야, 오른쪽 뭐야?
어, 기절. 라스트.
기절 기절.
와, 뭐 이거 말한 거였어?
라스트 이제. 어, 버기 박은 거.
아 이거 말한 거.
어, 나 뒤질 뻔했다.
야, 메인도로 유에이지 나온다.
차 온다. 어, 야, 내가 잡을게, 이건. 어?
어.
잡았어, 그거. 잡았어.
제가
잡았어.
잡았어.
쟤, 쟤가
기절인데, 근데?
예, 잡았어. 예.
줄서도 컷.
팔각에서 오네, 아닌가?
주유소 잡았어. 주유소도 끝났어?
줄서 컷. 줄서 컷.
얘, 얘 방금 잡은 거 딴 팀이다?
뭐야.
기절이야.
제가 팔각 아니야?